이게 뭐야? 너무 뜨거워. 아. 아, 이거 참. 아이고야.
들어가도 돼요?
따라라따따. 와, 엄청 예쁘다. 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렇죠. 그리고 팔꿈치를 무릎에 붙여요. 네. 하고 왼손을 얼굴 옆에 잡고 뒤로 앉아요.
얼굴 옆에 잡고
뒤로. 그렇죠. 다리 들어 올려서 무릎을 딱 잡아요. 무릎 잡아요. 이걸 얘로 무릎 잡아요.
아,
그렇죠. 하고 왼손을 뺄 거예요. 왼손을 뺀다고요? 네. 이거 위에 거. 이 팔꿈치를 무릎에 붙여서. 그리고 왼손을 얼굴 옆에 잡고 뒤로 앉으면서 다리를 떼서 무릎을 잡아요. 무릎을 잡아요. 그렇죠. 무릎을 잡아요. 오른손 무릎 잡아요.
이거 못 될 것 같아.
엄청 어지럽다 이거. 남자는 힘이 세니까. 오른손을 높이 그냥 잡고 왼손을 배 앞에. 배 앞에 하고 왼다리를 떼서 톡.
아이씨, 뭘? 여기 있는 걸로도 충분하다.
아, 나는 엄청 땀나.
땀 별로 안
필요한 사람? 발등을 대고 배를 내밀어요. 배를 내밀어. 바지에 코도 잘 매달리고 팔에 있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배를 내밀면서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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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내밀어요. 코를 안아요. 코를 안아요. 코를 안아요. 어지럽겠다.
아, 이거 반대로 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지러워요.
아, 맞아요. 아, 반대로 돌면서 해요.
아, 저렇게 보면
선생님, 근데 팔 아파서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아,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오!
진짜 가볍게 돈다.
그러니까. 연결도 할 수 있죠, 이제 그렇게 되면. 그 두 개를, 배운 거 두 개를.
이렇게 건다는 것밖에
다리를 모아서 왼손을 떼고, 잡고, 발등 대고, 연결.
아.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어.
너무 멋지다. 신기하다.
근데 이거 부분이 뜨겁네요, 점점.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뜨거워지고 있어.
화상처럼. 화상처럼 입어요, 화상처럼. 그렇죠, 그렇죠. 일어나요, 일어나요, 겨드랑이.
와.
와, 잘한다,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일어?
오, 어이구, 어이구, 오,
오,
밀어서 이렇게.
힘이 되게 좋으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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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양말 진짜 미끄러운데요? 괜찮아요?
저 양말 신고 어떻게 하죠? 한 발목 미니가 밀어주는 게. 원래 미는 거긴 한데 그래도 미끄러워요.
어.
이제 하나 더 결국 그렇게 되는구나.
네.
예, 빨리 돌거든요. 잘못하면.
아, 볼레로 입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발바닥 터치, 터치. 오! 완전 잘했는데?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했어요.
너무 많은 걸 하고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원래 전문가반 할 때 하는 거예요. 다리 뒤로 뻗어서, 그렇죠. 뒤집어서 꼬들을 걸어요. 그렇죠. 하고 이 다리 오른 다리 뒤로 보내봐요. 뒤로. 떼요. 이거 발을 떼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아파요 좀. 그래서 다시 착지.
착지?
이거 다리 풀어서 네, 뒤로 착지.
이거 풀어서?
오케이, 잘했어요.
선생님 이거 머리 저기보다 무서워요.
아, 진짜
진짜 힘들겠다. 아,
아, 해봤다. 술 먹고 해봤다, 안 해봤다?
해봤지.
해봤지, 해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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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던진다, 던진다 이러면서. 맞아, 맞아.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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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가 움직일 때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피해 다녀요.
요새 엄청 커졌어요.
아무데나 싸요.
전 얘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간 적이 있어요.
용두산공원.
어, 어,
용두산공원. 잉글랜드에서 뛰고 있어요. 어? 잉글랜드에서. EPL, EPL.
아.
진짜 어렵다.
어려운데?
나예요? 황수.
아, 황희찬 보고 한 거구나.
나요? 나요?
네, 찔리셨어요.
동물병원 간 거 놀라워요.
비둘기 이렇게 들고 비둘기도 봐주시나요? 이렇게 들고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 별명이 비군이에요. 비둘기를 구한 언니. <laughs> 진짜 이거 싫어.
本はどこにありますか？
열심히 외워볼게요. 바로 탑니다. 빨리, 더 빨리, 빨리 다 탔습니다. 힘들다. 아침형 인간이라고 칭찬받았습니다. 사실 아님. 미니스콘. 그리고 우리 엄마는 뜨아. 생명수 그란데 사이즈. 아빠의 생명수 톨 사이즈. 커피 먹겠습니다.
자기 커피 물어.
밥 먹습니다. 계란. 오, 샐러드 먹을게요. 커졌어. 와, 바람이 엄청 일고 있네.